예, 안녕하세요. 아, 내일부터 좀 비가 좀 온다고 그래서 오늘 이제 감자 나눔 할 거 이렇게 보내드리기도 해야 돼서 아침 일찍부터 감자를 한 줄 캤습니다. 그 나머지 두 줄은 좀 늦게 심어서 이제 천천히 캐고 일단 한 줄부터 캤는데, 에, 감자 캐는 모습은 제가 혼자 하느라고 못 보여드리고 감자 캔 거 이렇게 공유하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우리 바람이 근황부터 보시면 그래도 조금 살아나긴 했는데 이리와. 그 자기 볼일만 보고 아침에 다시 자기 집에 가려고 기운이 좀 없습니다. 바람아, 그치? 얼른 기운 차려야 되는데. 음. 예, 감자 캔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여기부터 이제 감자를 심었었는데요. 이 부분은 이제 미리 캐서 제가 먹기도 하고, 어, 조금씩 나눠주기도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. 요 두 골 이쪽은 어, 이제 처음에 심었다가 실패를 해서 새로 또 홍감자를, 에, 구입을 해서 새로 심은 곳이라 아직 한 이십 일 정도 있어야 이제 수확이 가능하고요. 예, 이쪽에 지금, 아, 감자 보이시나요? 예, 감자 캐기가 굉장히 쉽네요. 저희가 이제 땅이 좀 좋기도 하고, 어, 홍감자 특성인지 그 잡아다니면 거의 그 잡아당긴 그 부분만 감자가 있더라고요. 깊이 안 들어가고. 그래서 감자를 이렇게 캤습니다. 어, 어떻게 그래도 실하죠? 예, 크기도 어느 정도 크고요. 많이 나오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이렇게 먹을 양은 충분히 되는 것 같습니다. 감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캔 다음에, 어, 너무 이렇게 땅이 질었을 때는 안 되고요. 지금 이제 저희 땅 같은 경우는 비닐 덮어놓고 이렇게 물 빠짐도 괜찮고 해서 푸실푸실합니다. 그래서 요럴 때 이제 캐서 그늘에서 한 삼 일 정도를 말린 다음에 박스에 넣어야 됩니다. 그래야지 오래 두고 먹을 수 있지, 안 그러면 막 싹이 나고 그러거든요. 예. 여기 보시면 제가 이제 마지막 부분에 우리 구독자님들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제가 살짝 뽑아 가지고 이렇게 놨습니다. 이렇게 요런 식으로 달려 있습니다. 요게 이제 약간 많이 달린 건데 이렇게 한 포기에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두 개 정도, 열두 개, 열세 개 이렇게 달렸네요. 이건 좀 많이 달린 거고요. 이렇게 뭐 조금 달린 거는 한 여섯 개 정도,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이렇게 달려 있어서 그냥 떼기만 하면 됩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나온 김에 수박을 <laughs> 이렇게 뭐 몇 개는 안 달려 있고 지금 계속 달리고 있는데, 제 친구가 하도 궁금하다고 따보라고 해서 익었을 거다, 소리가 통통 나면은 익은 거다, 빨리 썩기 전에 따봐라. 그래서 어제 몇 개를 두드려 봐서 제일 실한 놈으로 하나를 따봤거든요. <laughs> 안 익었습니다. 아직. 집사람이 왜 땄냐고. <laughs> 응? 더 키워야지. 그래서 지금 이 녀석들은 더 키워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예, 수박밭은 이러고요. 이제 호박은 지금, 아, 호박 보기 전에 이쪽에가 이제 콩인데요. 아, 콩. 저희 장모님께서 구십이신데 이렇게 콩밭을 가꿨는데 다 제가 잘 못 가꿔서 이렇게 풀 반, 콩 반입니다. 그 어제 하루 종일 오셔가지고 이게 콩이죠. 콩. 이게 호랑이 콩이라고 합니다. 호랑이 콩. 그래도 어느 정도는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또 모셔다 드려야 되는데, 이거 조금 익은 걸로 계속 지금도 콩을 까고 계십니다. 익은 걸로 해서 뽑아다 드려야 됩니다. 아침에 아주 바쁩니다. 그래서 호박은 그 이제 호박잎 같은 거를 모두들 좋아하시는데, 간장 만들어서 이렇게 해 먹으면 맛있잖아요. 이 순이 엄청납니다 지금. 예, 저도 이제 저희들도 호박도 좋지만 호박순을 엄청 좋아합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쭉 아들 두 줄기 이렇게 키우다가 그 어느 정도 컸을 때는 이렇게 둡니다. 어떻게 대책이 안 씁니다. 그래서 이제 호박 달리는 대로 먹고, 그냥 뭐 큰 호박, 늙은 호박은 이제 못 봐, 못 보면 얘가 커집니다. <laughs> 커지기 시작합니다. 그러면 그거 따서 먹고 이렇게 합니다. 야, 호박밭 이렇게 순이 대단하죠? 예, 어제도 이제, 예, 호박 이거를 호박순 해서 양념간장 해서 먹었는데, 저희 장모님이 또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. 부들부들하고 해서. 근데 호박순 같은 경우는 채취를 해서 바로 껍질을 좀 까줘야 이게 잘 까집니다. 나중에 이렇게 축 늘어진 다음에 깔려면 힘듭니다. 그런 단점이 있거든요. 예, 그래서 어디 보내려면 다 까서 보내야 되니까 그게 일입니다. <laughs> 예, 이게 호박순. 호박도 뭐 중간중간 맺혀 있습니다. 그 나눔 행사 할 때 호박을 봐서 제가 찾아봐서 있으면 하나라도 이렇게 좀 넣어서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. 예, 이쪽은 브루, 어, 브로콜리는 저쪽에 있고요. 이게 뿌리 먹는 거 뭐죠 이게? 아, 이 녀석 이름을 갑자기. 이 녀석이 이 뿌리를 먹는 거잖아요. 근데 아직, 예, 안 찼는데, 어, 제가 이제 시장에 나가서 요거를 사봤더니 두 개에 천 원 하더라고요. 틈실한 게. 근데 맛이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요것도 저는 아직 안 먹어봤는데, 아, 김장할 때 심어서 시월이나 그때쯤, 시월 말쯤 캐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아마도 그런 것 같아요. 예. 당근은 뭐 그냥 제가 봐서는 아무 때나 심어서 해도 잘 나고 맛도 괜찮습니다. 당근. 예, 당근은 그런데, 아, 저 녀석 콜라비죠, 콜라비. 예, 콜라비가 큰 거는 엄청 큰데 어떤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이쪽에 조그만하게 지금 콜라비 심은 것도 있거든요. 어, 이쪽에 이렇게 있는데 아주 잘 나고 있고요. 이쪽에 이제 대파를 옮겨 심은 것도 처음에는 비실비실 하더니 이렇게 아주 틈실하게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. 아, 배롱나무 꽃 좀 보세요. 활짝 피진 않았는데 그 지금부터 이제 거의 백 일 정도 피더라고요. 꽃망울이 맺히고 또 피고 맺히고 피고. 그래서 그 이쪽에 이제 배롱나무가 쭉 있는데, 어, 올 가을에는 좀 이거 좀 정리를 해서 이것도 이제 외대로 이제 키워야지 멋있거든요. 근데 저는 여기까지 신경을 못 써서 그냥 뒀는데 좀 이렇게 여러 개가 나거든요. 이렇게 가만히 두면. 그래서 이거를, 어, 좀 캐서 하나만 두고 나머지는 다른 데로 옮기고, 저도 외대로 키워야 이게 멋지거든요. 예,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쪽에 살구나무는 이렇게 거의 탐스럽게 이제 다 익었습니다. 아, 근데 엄청 맛있지는 않더라고요. 이게 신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게 썩 좋지는 않더라고요. 약간 시큼한 그런 맛이 납니다. 예, 구독자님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라, 바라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